마킹한 데 서주시고 가운데도 봐주세요. 가운데 시선 위아래로. 네, 반대쪽도 봐주시고요. 가운데 봐주시고 저희 조장호 감독님 같이 보시고 두 분 two shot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이렇게 스트리머가 이제 주인공 영화가 이제 이전에 한국 영화에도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주연을 맡았던 배우분 말씀이 그냥 카메라 앞에서 멍하니 이렇게 떠든 연기를 하다가 집에 돌아가니까 좀 멍하니 뭐 한두 시간 정도 있었다, 그렇게 멍한 순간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자기 말만 하는 그런 연기를 하고 좀 후유증이나 그런 건 없었는지 궁금합니다.
후유증, 있다고 하는 게 좋은 거예요? 아니면 <laughs> 장난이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다른 기자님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후유증은 사실 딱히 없었던 것 같고요. 근데 저는 이게 제가 처음에 대본을 보면 이 대본에 우상 하고 대사가 이렇게 있고 또 우상, 대사, 우상, 대사, 저밖에 대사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대본 이렇게 딱 만나고 나서 아, 이 작품은 진짜 나밖에 안 나오는구나 이런 생각으로 촬영 현장을 갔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이게 제2의 연기자는 감독님이셨고 카메라 감독님도 제3의 연기자, 또 조명팀 제4의 연기자 해가지고 이 한 장면을 만들어가는 그 사실 이게 영화잖아요. 정말 실시간 스트리밍이 아니라 이제 이 영화라는 거 안에서 줄 수 있는 그 긴장감이나, 그러니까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틀면 긴장감이 흐려질까? 아니면 긴장감이 더해질까? 이런 고민도 하고, 또 감독님이랑 연기를 여기서 이런 톤으로 하면 긴장감이 끊길까? 아, 긴장감이 더 생길까? 이런 고민. 그리고 조명이 여기서 좀 더 어두우면 긴장감이 더할까? 아니면은 이렇게 밝아지면 긴장감이 더할까? 이런 고민들을 진짜 다 같이 정말 한 작품을 만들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다 같이 얘기하고 토론했거든요. 그래서 내가 혼자 떠들었다는 느낌이 아니고요. 그냥 정말 어느 현장보다 연기자가 더 많았다라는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. 저는 우리 영화 촬영할 때 웃는 포인트가 없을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. 웃음 포인트가 없는 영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중간중간 <laughs> 이렇게 피식피식 많이 웃어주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진짜 그만큼 좀 영화를 좀 흥미롭게 봐주셨다는 뜻이 아닌가 하고 좋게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봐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고요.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더라도 재밌게 생각해 주시고요. <laughs> 여러분들 저희 영화에 또 좋은 이야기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리 메워주셔서 감사합니다.